안녕하세요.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19일 금요일 방송되는 TV 조선 미스터로또는 나의 mistake 특집으로 꾸며집니다. 미스트롯3 탑7이 되고 싶었지만 찰나의 실수로 아쉽게 탈락한 그녀들이 잔뜩 독기를 품고 미스터로또를 찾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미스트롯3과 작별한 트롯 임수정 염유리, 트롯 야인 풍금, 도장 깨기의 달인 최향, 반전의 충청 아가씨 송자영이 황금기사단 스페셜 용병으로 출격합니다. 이들은 탈락의 한을 미스터로또에서 확실히 풀어낼 전망. 특히 이날 풍금과 송자영, 최향은 정말 큰 실수를 했다라면서 데스매치 상대를 잘못 지목했다고 털어놔 눈길을 끕니다. 뿐만 아니라 한순간의 실수로 운명이 180도 바뀌어버린 염유리의 탈락 심정 토크도 궁금증을 자극합니다. 미스터로또 대표 춤꾼 박지현과 미스트롯3 안무 반장 송자영의 선남선녀 댄스 매치도 시청자들의 잠자고 있던 댄스 DNA를 깨울 것으로 보입니다. 무장해제된 두 사람의 활어 댄스와 훈훈한 two shot이 불금 안방극장을 더욱 뜨겁게 달굴 예정. 과연 두 사람 가운데 댄스 배틀 승자는 누구일까? 그런가 하면 이날 방송에서는 제2대 꼴찌클럽 회장의 임명식이 진행된다고 전해져 눈길을 끕니다. 꼴찌클럽 1대 회장 박지현의 뒤를 이을 꼴찌는 과연 누구일까요? 이에 MC 부문 아직도 꼴찌 못 벗어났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는데 이와 함께 오직 미스터로또에서만 만날 수 있는 역대급 스페셜 무대도 놓칠 수 없습니다. 진해성, 염유리, 최향의 삼각대전 스페셜 무대와 바다 건너온 게스트 추성훈 무대에도 호기심이 집중됩니다. 과연 추성훈의 정체는 누구일지 방송을 기다려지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거짓말이야!
뭐야? 나의 mistake!
탈락의 설움을 top 7을 꺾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찰나의 실수로 아쉽게 탈락하며 돌아온 분들입니다.
또 떠나가야지.
이루지 못할 사랑이라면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 아, 그날 밤 만났던 사람 대화는 속이 타네.
저희는 처음 봐요. 혜성 씨가 이성한테 이렇게 하는 게.
잊으셨나봐.
네가 정말 좋아.
로또.